13억 인도인이 한국 라면 열풍에 난리가 난 상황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소를 신성시 여기는 성스러운 도시 바라나시에서 한국 라면에서 소고기가 발견되자 13억 인구가 분노했습니다. 한국 기업은 당장 인도를 떠나라. 하루아침에 한국 기업은 억울하게 신성 모독자가 되었죠. 하지만 쫓겨난 한국 기업이 이웃나라에서 일으킨 기적은 인도를 영원히 후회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한 식품검사관이 자신의 편견으로 어떻게 한 도시를 무너뜨렸는지, 그리고 그 편견이 만든 충격적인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라비입니다. 인도 식품안전청 FSSAI에서 일하는 검사관이죠. 라비, 긴급 출동이야. 바라나시에서 대형 사고가 터졌어. 상사의 다급한 목소리가 무전기를 찍고 들어왔어요. 제 심장은 이미 결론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또야? 이번에도 분명 외국 제품이 사고를 쳤구나. 헬기에서 내려다본 갠지스 강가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수십 대의 구급차가 사이렌을 울렸고 수백 명의 순례객들이 고통스럽게 쓰러져 있었죠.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번만큼은 절대로 봐주지 않겠다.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 복도는 환자들의 신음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바로 그때 한 노인이 제 팔을 와락 붙잡았습니다. 그의 눈은 공포로 가득 차 있었죠. 그 빨간 봉지. 거기서 소고기 냄새가 났어. 소고기라고요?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소를 신성시하는 우리 인도에서 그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어떤 라면이었습니까? 제가 다급하게 묻자 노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신라면. 빨간 봉지에 그렇게 적혀 있었어. 저는 즉시 현장 조사팀을 꾸렸습니다. 순례객들이 머물던 숙소를 샅샅이 뒤지자 문제의 빨간 봉지, 농심 신라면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즉시 샘플을 수집해 실험실로 보냈습니다. 밤새 분석 결과를 기다렸죠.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제 손에 충격적인 보고서가 들려왔습니다. 라비 선생님, 정말로 소고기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어떻게 감히 한국 회사가 13억 인도인의 신념을 이렇게 무참히 짓밟을 수 있단 말입니까? 언론은 즉각 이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한국 라면에서 소고기 검출, 인도 전역. 신성 모독 논란. 소셜미디어는 분노한 사람들의 댓글로 불타올랐어요. 한국인들이 우리를 조롱하는 거다. 농심은 당장 인도에서 나가라. 이건 종교 전쟁이다. TV를 켜니 모든 채널에서 제 얼굴과 함께 이 끔찍한 사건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인도 국민들 앞에서 가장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공장 앞은 이미 수만 명의 시위대로 가득했습니다. 확성기에서는 밤새 녹음된 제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죠. 정부 명령에 따라 신성 모독 기업 농심 공장을 즉시 폐쇄합니다. 저들을 이 땅에서 쫓아내라. 시위대의 거센 함성 속에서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공장 문이 열리고 절반 이상이 현지인이었던 직원들이 침묵 속에 걸어 나왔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물었습니다. 저희가 대체 무엇을 잘못한 겁니까? 그때 정장 차림의 한국인 법인장이 제 앞에 섰습니다. 저는 그가 변명이라도 할 줄 알았죠. 하지만 그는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희는 평화롭게 철수하겠습니다. 분노가 아닌 품위라니요. 저는 그 이해할 수 없는 태도에 오히려 화가 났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 그는 인도는 우리에게 스승과도 같은 나라입니다 라는 알 수 없는 말을 남겼습니다. 오후에는 그들이 남기고 갈 설비 목록이 올라왔는데 지역 중소기업에 무상기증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죠. 저는 서류를 두 번이나 다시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날 밤 텅 빈 책상 위에서 돌아가신 할머니의 마지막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라비, 너는 반드시 진실만을 봐야 한다. 공장 폐쇄 명령 이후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실로 신고 전화가 빗발쳤어요. 시장에서 더 이상 그 라면을 구할 수 없다는 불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죠. 판매가 금지되었는데도 암시장에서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니요. 저는 곧장 재래시장의 뒷골목으로 향했습니다. 한 상인이 저를 구석으로 끌고 가더니 빨간 봉지가 있다는 낮은 속삭임을 건넸습니다. 녹슨 철문이 닫히자 제 눈앞에는 붉은 봉지들이 산처럼 쌓여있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순간 직감적으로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포장지의 인쇄 상태, 그 미세한 도트 간격, 폰트의 자간, 그리고 바코드의 위치가 제가 알던 정품과 미묘하게 달랐습니다. 저는 현미경 대신 제 눈으로 그것을 재단했습니다. 이건 가짜야. 샘플을 다시 실험실로 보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향미유의 성분이 완전히 달랐고 규격에도 없는 저가 첨가물이 검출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의 증언도 다시 확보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맛이 평소와 좀 달랐어요. 봉투 재질도 왠지 낯설었어요. 작은 균열이 저의 단단했던 확신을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제게 한 통의 익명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그 붉은 봉지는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저는 약속 장소인 외진 카페로 향했습니다. 검은 모자를 깊게 눌러쓴 한 남자가 제게 떨리는 손으로 USB를 건넸죠. 그 안에는 스양이라는 불법 제조업체의 내부 품질 보고서와 은밀한 금전거래 내역이 담겨 있었습니다. 화면 속 표에는 동물성 성분을 몰래 섞는 실험과 위조 포장지를 발주한 기록까지 들어있었어요. 그는 상층부가 이익을 위해 일부러 종교적인 감정을 이용하라고 지시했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바닥으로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왜 하필 저였습니까? 그가 웃더군요. 당신이 이 도시에서 가장 완고하고 깐깐한 검사관이었으니까요. 완고한 사람에게라야 진실이 더욱더 크게 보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카페 출구에는 정체 모를 그림자가 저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고발자는 제게 쪽지 하나를 쥐어주며 다음 장소를 알렸습니다. 밖으로 나왔을 때 제 어깨 위로 차가운 빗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잠들지 못했습니다. 저의 그 완고한 확신이 한 기업의 운명을 망가뜨린 것이었습니다. 제가 내린 폐쇄 명령의 여파는 끔찍했습니다. 라면 포장업체와 물류회사, 인쇄소까지 도미노처럼 무너지며 붉은색 폐업 도장이 찍혔습니다. 제 사무실 지도에는 검은색 핀이 빠른 속도로 늘어만 갔습니다. 델리 외곽 산업지대의 공장들은 불이 꺼졌고 근로자들의 식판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마을 회관에서 만난 한 농민은 제 앞에서 울먹였습니다. 라비님, 우리 양파는 이제 다 누가 사주는 것입니까? 대형마트에서는 핵심 직객 상품 상실이라는 냉정한 문구가 적힌 매출 급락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SNS는 오히려 반대로 뜨거워졌습니다. 소비자들은 진짜 신라면이 없으면 차라리 먹지 않겠다며 품질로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노트에 숫자를 적어 내려갔습니다. 직접 실업자 1만 명, 간접 실업자 5만 명, 그리고 수백억 루피의 세수 공백까지. 제 펜촉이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종이를 찢었습니다. 저는 화장실 거울을 보았습니다. 그 속에는 제가 그토록 경멸하던 무지하고 오만한 범죄자의 얼굴이 서 있었습니다. 바로 그 무렵 방글라데시에서 새로운 공장 부지를 찾았다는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농심 상생 모델 유치, 대규모 고용 창출 전망. 그 헤드라인이 제 귓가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취재진이 비춘 착공식에는 환하게 웃는 얼굴들과 안정된 근로 환경을 약속하는 계약서가 보였습니다. 저는 화면을 잠시 멈췄습니다. 그들의 계획 안에는 채식 및 할랄 전용 라인 완벽 구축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존중이라는 가치가 기술로 구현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에서는 그들이 후원하는 한국문화축제와 현지 학생들을 위한 장학 프로그램이 소개되었습니다. 쫓겨난 라면 회사가 그 나라 아이들에게 희망을 요리하고 있었습니다. 국경 근처에 사는 한인도 주민은 그 맛이 그리워 위험을 무릅쓰고 강을 건너가서 사온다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말이 제 가슴에 칼처럼 스쳤습니다. 제 동료가 말했습니다. 라비, 우리가 놓친 것은 단순히 제품 하나가 아니었어. 우리는 신뢰 그 자체를 잃어버린 거야. 사직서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저는 곧바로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 표를 끊었습니다. 본사의 거대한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로비는 차분하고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세 번이나 한 뒤에야 제 이름을 겨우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인도에서 온 라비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회의실 문이 열리고 며칠 전 인도에서 보았던 익숙한 미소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장법인장의 목소리는 조금도 변함이 없었죠. 그는 제게 멀리 오셨다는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는 그의 앞에서 망설임 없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지른 모든 과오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는 놀라며 저를 곧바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사과는 그것으로 충분하며 지금은 진실을 함께 나누어야 할 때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저를 연구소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인도 전용 개발실이 있었고 벽면에는 제 고향의 모든 향신료 지도가 가득했습니다. 구내 식당에서 받은 따뜻한 한 그릇의 식사 그 첫 젓가락에 저는 돌아가신 할머니의 목소리를 떠올렸습니다. 방글라데시 다카에 새로 지어진 공장에 들어섰을 때 라인을 타고 흐르는 원재료의 질감이 제 눈으로도 느껴졌습니다. 현지 직원들은 제게 이곳은 채식용 라인이고 저곳은 할랄용 라인이라며 원자재 입고부터 완벽하게 분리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십 개의 안전 및 위생 체크리스트가 스크린에 떠 있었고 모든 공정 데이터가 초단위로 갱신되고 있었습니다. 제 고향 후배인 비카스가 저를 발견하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는 제게 이곳에서 배운 한국의 기술로 언젠가 인도에 자신만의 공장을 세울 것이라는 부푼 꿈을 말했습니다. 시험실의 미세 저울 위에서 향미유 단 한 방울이 정확한 숫자를 바꾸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에게 정확성이란 곧 서로에 대한 예의이자 존중이었습니다. 저녁 미팅에서 들었던 한 문장이 기억에 남습니다. 좋은 기술이란 결국 존중이라는 가치를 가장 편리하게 만드는 장치라는 말이었습니다. 숙소로 돌아오는 길, 저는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이제야 무언가가 제 안에서 제자리를 찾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놀라운 일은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졌습니다. 사과 원정대라고 적힌 플래카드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죠. 인도의 젊은이들이 자발적으로 이곳까지 찾아와 자신들의 무지를 대신 사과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 무릎을 꿇는 순간 제 심장도 함께 내려앉았습니다. 우리의 진짜 죄는 증오가 아니라 무지였음을 깨달았습니다. 본사 로비에서 한국의 직원들이 그들에게 다가와 따뜻한 물과 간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한 직원은 일어나시라며 여긴 친구의 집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회장님이 직접 로비로 내려왔습니다. 그는 젊은이들에게 사과는 마음으로 이미 충분하다며 그들의 손을 하나하나 잡아주었습니다. 식당에서 함께 식사를 하던 한 청년은 이 맛이 너무나도 그리웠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그 모든 광경을 뒤에서 조용히 지켜보며 과거 오만했던 저의 모습을 똑바로 마주했습니다. 저와 인도에서 온 고발자는 낡은 물류창고 앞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셔터가 올라가자 조악한 위조 포장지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광경이 드러났습니다. 가짜 바코드와 조잡한 인쇄잉크, 그리고 엉터리 날짜가 너무나도 우스꽝스러웠습니다. 저희는 드론을 띄워 현장을 촬영하고 시료를 채취했으며 모든 증거를 봉인했습니다. 저는 기자회견장에 불이 들어오자 진실이 담긴 문장을 천천히 읽어내려갔습니다. 이 모든 비극은 결코 정품 신라면이 아니었다고 말입니다. 정부는 곧바로 특별조사위원회를 꾸렸습니다. 제 동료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이제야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며칠 후 관련자들이 모두 연행되었습니다. 고발자는 제게 고개를 숙이며 이제야 편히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용기가 우리 모두를 살렸다고 말입니다. 그는 제게 아니요, 한국의 품질이 우리를 살린 것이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서울의 연구소 인도-한국 우정라면이라는 이름의 태스크포스 첫 회의가 열렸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자문위원이라는 새로운 명찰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제 고향의 향신료 프로파일을 새로운 레시피에 정확하고 또 존중을 담아 입혔습니다. 포장지에는 힌디어와 벵골어 인사말을 나란히 넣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라면 함께라는 문구를 새겼습니다. 출시 행사에서 얻은 수익은 전액 인도 아동들의 교육을 위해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회장님께서는 맛이란 사랑과 사람의 길을 잇는 튼튼한 다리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식 테이블에서 한 청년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편견의 맛이 아니라 화해의 맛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라면 한 봉지가 한 도시를 무너뜨릴 수도 있지만 동시에 이렇게 다시 일으켜 세울 수도 있다고 말입니다.
어느 날 아침 텔레비전에서 농심, 인도 시장 재진출 환영이라는 속보가 떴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정부가 먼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신뢰 회복이 우선이라는 저희의 약속을 받아낸 것입니다. 저는 다시 제 고향의 마을 회관에 섰습니다. 텅 비었던 저장고의 문을 열며 이제 다시 이곳을 채워보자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농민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게 고맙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공장지대에 하나둘씩 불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밤하늘에 반짝이는 그 불빛들이 제 마음속에 깊은 죄책감을 조금씩 지워주는 듯 했습니다. 저는 길가의 작은 포장마차에서 새로 나온 우정라면을 끓였습니다. 아이들이 제 주변으로 둘러앉았습니다. 한 아이가 제게 형, 이거 정말 한국 맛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이건 바로 우리 모두의 맛이란다 라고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